할 얘기가 많은데 참습니다. 그 스토리에 올라가 있는 일만 있는, 그 스토리에 올라가 있는 그 얘기만 있는 게 아니라, 굉장히 민감한 부분의 얘기들이 많기 때문에, 이걸 얘기를 할 수 없기 때문에 그냥 저는 아무것도 안 얘기하고 여기서 끝낼게요. 네. 윤지한 형에 대해? 윤지한 형이 누군지 몰라요, 저. 그쵸. 그러니까 여기서 더 얘기하면은 더 커져, 씨발. 얘기 안 할래. 답답한데, 진짜 존나 답답하긴 한데. 아, 그만할게요. 기다려봐.
아, 뭐야.